어호.
내가 제대로 보여주겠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 이제 최종 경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이거 들어오다가 펄스 폭탄 뒷라인 붙으면 사고입니다.
그 사고를 한번 해낼 수 있을까요?
이거 져요. 그리고 심지어 투이 사륙도 오는 턴이기 때문에 사륙을 끊을 만한 게 없어요.
예.
팀팔콘 수면총이 아니라면, 수면총 투창이 아니라면.
키리코도 아니잖아요.
그쵸? 이거 근데 만약에 수면 투창이 끊어낸다면 몰라요.
수면? 그렇습니다. 변수가 있습니다. 자, 펄스는 흘려냈고요.
들어가요.
와!
아!
한 명씩 교환!
이거 사륙 있거든요.
사륙 있습니다.
투유!
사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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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륙!
아, 그냥 안전하게 그냥 거점 쪽에 마무리하겠다는 것 같죠?
설마. 그렇지, 여기서 사륙각을 봅니다.
사륙!
일로 와! 자, 이러면 프로프 뒤로 빠졌고요.
근데 문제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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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아! 클러치 완료! 아니, 이렇게 급하게 가다가 팔콘이 가볍게 상대방의 강펀치를 흘려내면서 경기를 잡아냅니다.
또 이제 사륙이 오기 때문에 정화의 방울만 잘 빼내고 사륙 이것만 잘 들어가도 한타 이깁니다.
예. 자, 그만큼 또 필더 선수의 역할이 또 중요한 거고요. 필더라면 또 잘 막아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이거 외침 이거 현재 갔어요?
그리고 용검 사륙 카운터.
사륙? 그리고 치유 스토커. 아, 근데 정화의 방울로 치유 케어가 됐어요.
자, 그렇죠. 순간 풀어버리는 것이, 야, 이게 맵상에 보였습니다.
이러면은 팔콘 또 가볍게 가져오는데요?
네, 궁 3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거의 마지막 한타라고 봐야 돼요. 마지막 한타에 거의 궁극기 3, 4개 서로 양팀 다 이제 때려 넣어야 돼요.
그렇죠. 모든 걸 사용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선템포 잡아서 앞에서 압박해서 궁극기 빼낸 이후에 빅피츠 는 여기를 올리겠다.
하지만 비트. 예, 서로 궁극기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와!
이러면은 치유 마지막 소리방벽.
이야! 와, 격이 다름을 보여주겠다라는 건가요? 이렇게 되면 숫자 차이가 벌어집니다.
아, 예. 이러면은 정리되는 좀 시간 문제로 보이는데요. 역행도 빠졌고요.
네, 그래도 어떻게 막 비비면서 뭐 안 될까요?
투유가 이제 둠피스트로 빠르게 올 수 있긴 한데 문제는 둠피스트 밖에 못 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결국 거점을 아하 밟지 못하면서 스코어 2대 0으로 경기를 잡아내는 팀 팔콘입니다.
와봤자 아,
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수비를 잘 해냈고, 자, 이제 다시 한번 팔콘의 공격 턴입니다.
최대한 프로퍼의 애쉬를 이제 넓게 쓰도록 냅두면서 나머지 앞라인이 조금 영역을 열어주겠다는. 내려왔어요?
오, 예. 자, 그리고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던지고요.
이거 스토커 선수가 겐지로 어그로를 다 뺀 거거든요. 이러면
네, 좋은 자리 잡고 끌어내려고 내리고 있습니다.
예, 이런 필더 나노도 오기 때문에 뭐 나노 윈스턴, 나노 겐지 좀 여러 옵션이 열렸고요. 팔콘
자, 그 시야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윈스턴을 향하고 있습니다. 공격 겐지.
강착 빠졌으면은 이거 강 나오죠 이제.
네. 자, 살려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요.
힐 밴의 나노 윈스턴 힐 밴 잘 들어갔어요.
뛰어듭니다. 3인 1벤.
아하,
그림과도 같은 힐 밴입니다.
확실히 아나를 기용했을 때는 공격적으로 운영해야 제일 좋은 거거든요.
네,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직관적으로 이 한타는 끝났다. 그냥 뭐 뒤에서 생체 수류탄 맞으니까 뭐 한타 할 수가 없네요. 이런 식의 자기 플레이가 한번 통하면 또 흐름 바꾸는 거잖아요.
이거네. 그렇죠. 이거 팀팔콘이 나노 윈스턴 dive heal ban 이런 걸로 강하게 들어갈 건데 그 사이에 허리를 끊어버리는 펄스탄 하나라면 아,
예. 자, 나노 윈스턴 에이드 잡았고,
이게 근데 사실 좀 위치가 갈렸거든요.
자, 이런 정면 대치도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점프 좋습니다.
그 에이드 선수가 뒤쪽에 있으면 생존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었죠.
와, 그리고 뭐 측면에서 매섭게 파고드니까 살 수가 없네요.
이미 진영 붕괴가 다 되어버렸고 캐서디가 없다 보니까 저지력이 마땅치가 않죠.
자, 그래서 결국 2점까지 수월하게 밀 수 있는 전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단점이 하나 있죠.
뭐죠?
방벽이 없다 보니까 힐 밴에 취약해진다는 거예요. 이러면은 딜라인을 안 노리고 투유 heal ban focusing만 노려도 좀 압박 심하거든요.
네, 오늘 여러 번 보여줬잖아요.
나노, 그렇죠. 나노 윈선으로 아!
AD가 없으면 누굴 어떻게 막습니까?
그렇죠. 이런 식으로 힘들다는 거예요. 딜라인이 견디기가.
네, 자 슬슬 위기 상황 수유까지 잡아내면서 빠른 속도로 화물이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르곤이 아 최대한 시간을 끌긴 끌었는데 역행 없었고 이거 터치가 됐는데 문제는 스킬 다 빠졌고 이러면은 포커싱 당하는 순서 밥도 깔려 있고요.
어렵겠죠? 네. 네, 밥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비비기도 어려운 상황이 되면서 결국 이렇게 3점까지 들어가는 팔콘입니다.
이런 스킬이 좀 무방비예요.
그렇죠. 한 주 만에 마우가의 어깨가 좁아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힘이 아주 강한 친구였었는데요.
예, 근손실이 좀 많이 빨리게 왔어요.
네, 체력이 좀 많이 없는 것 같고 여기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KGL2로 이번에 그냥 탱커 녹이는 플레이 나와줘야지. KGL2.
확인법자를 잡아냈습니다.
근데 한빈 이거 견뎌낼 수가, 교환,
없어, 없습니다. 이런 뚫는 분위기.
그쵸. 이러면은 이수민은 여기도 있고 탱커가 있는 SPG다 보니까 그냥 안정적으로 거쳐.
예. 자, 그래도 조금 더 봐야 됩니다.
난전.
오, 잡아냈고 계속해서.
아 이러면은 될 것 같아요.
아, 될 것 같아요?
예, 이러면은 뭐 숫자 차이도 나고 탱커가 없는 팔콘이라서.
예.
이걸?
하지만 최대 시간, 아하.
아하! 복제까지?
어?
아 이거는, 아하 이거는 <laughs> 이거 한빈도 원시의 분노가 없어서 견딜 수가 없죠.
네. 그렇죠. 이렇게 1점 들어가는 SPG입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제 1분 2초.
아이 이거 SPG가 전턴에 소리방벽 여길 수가 한테 선템포 먼저 잡고.
네, 근데 오늘 펄스 좋습니다.
오! 너무 잘 훈련했죠.
좋은데요?
훈련에는 이상적인 플레이.
네, 흘려내고 데미지 확실하게 주면서 2점까지 들어가는 흐름을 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SPG가 전턴에 궁극기를 사용하고도 졌던 게 복구가 됐어요. 이러면 2점 들어갔죠?
네, 거의 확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야! 2점이에요. 그냥 만만하게 호락호락하게 얻어맞고만 있진 않습니다.
팔콘이 물론 선템포를 잘 잡고 좋아하는 팀인 건 맞지만 방금은 약간 아쉬웠어요. 너무 동선이 길었다 보니까 뒷라인도 지원하기에는 약간 부담감이 있었고요.
특히 예.
예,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는 괜찮은 게 팀 팔콘이 이번에는 정화의 방울이 없어요. 그럼 이번 사륙 상당히 맛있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시의 분노로 선템포 잡아서 궁극기를 빼내겠다.
자, 그리고 황해법자 먼저 사용해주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리 다 밀어내고 이후에 오는 거 사륙! 아 근데 필더 1인 1인 사륙은 약간 그래도 그쵸.
필더, 필더, 필더. 잡긴 잡아, 한 명. 잡아만 내면, 전투만 이기면 도력, 아우, 도끼 맛을 봐라.
여기서 교환만 안 나면 노력.
잠시만요.
왜요?
이거 SPG!
설마 팔콘을 상대로 설마 3점?
이거 SPG 이길 수 있겠는데요? 이거 소리방벽이 여우길인데 스토커가 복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 하지만 불장신이 지금 이 말을 해서 예, 뚫는 턴이 맞습니다.
이게 억제가 될까요?
누가 봐도 뚫는 턴이에요.
여우길 키리코 복제인데 소리방벽 포커싱 프로퍼 뽑았고 필더도 갔고 아 이거 갔죠 갔죠 갔죠!
네. 이런 설마 SPG가 뚫어요, 뚫어요, 뚫어요. 남은 시간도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와! 이걸 이렇게 SPG가 화끈하게 뚫어버리면서 시간 차이 28초밖에 나지 않습니다. 거점 밟을 텐데요.
그렇죠. 바꾸기엔 이미 늦었다 SPG.
네.
이걸로 어떻게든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이제 중장거리에서 변수 싸움, 특히나 프로포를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면으로 우직하게 들어와서 돌파로 프로퍼.
불사장치를 견디고 있습니다. 팔콘.
근데 이거 체력 포지션이 너무 더베드 한민도 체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근데
서로 날죠. 서로 체력 없습니다. 체력 1, 체력 1, 체력 1, 체력 1. 아!
이거 치어 집결 올라갔어요.
예, 이게 바로 또 키네틱이고 이게 바로 집결이죠.
이러면은 끝났죠.
그렇죠, 확정이죠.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거점 게이지 주지 않습니다. 자, 측면 투유 선수부터 슬슬 뒤로 도망가게 만들어주기 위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뛰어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좀 각을 자리를 야금야금 밀고 나가고 있고요.
네, 약간 좀 뒤로 빠지면서
그래서 거점 밟아라. 거점 밟게 유도하고 그 뒤에 내려오면 뛰겠다라는 판단 팔콘.
맞습니다. 하지만 스토커 선수도 목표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이거 트레이서 밀리면은 거점 유지 많이 힘들거든요. SPG?
그렇죠. 현재까지는 그래도 버티고 있는데요.
키네틱 소나기 빠진 거 봤으면 이러면 heal ban dive 한번 노릴 타이밍.
이러면 자, 필더가 노릴 수도 있습니다.
어디?
자, 객생 대치 남은 시간 40초예요.
이거 키네틱 소나기 없어서 불사 뽑혔고 이거 체력이 없다 보니까 자리 다 밀리고 이러면 이수민의 증폭 매트릭스로 자리 한번 밀어내야 되는데
오, 여기서 한 명을 잡아내면 게임 우승 만들 수도 있습니다.
기동성이 워낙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증폭 매트릭스 그냥 다 흘려냈고요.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모릅니다.
아, 거점 밟는 싸움에서 집결 차이!
그래서 탱커가 없어졌습니다.
이러면은 복제도 왔고요.
예, 이러면 숫자 차이도 확연하게 벌어지면서 결국 이렇게 뚫어버리는 팀 팔콘입니다.
지금 이게 팀에 키리코가 있고 바티스트가 있고에 따라서 메인 딜러에게 실리는 힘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드 선수가 좀 조용해요.
그렇죠. 자, 그런 차이가 좀 확실하게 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데미지 넣지만 킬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태초의 자리까지 왔습니다.
아 근데 궁극기 상황 자체가 팔콘이 너무 유리해서 이거 딜러 쪽에 변수가 나오는 거 아니면 또 궁극기 상황으로 힘들어요.
그런 게 바로 A 쪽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투유 석양 캔슬 잘 해냈고요. 역으로 에이드는 석양 캔슬이 아니라 갔어요.
네, 이런 숫자 차이 다시 한번 더 벌어지고 현재도 위기, 투유도 위기, 이런 게임도 위기입니다.
아하, 이거 SPG가 어떻게든 딜러 변수를 보려고 사이드로 좀 돌았었는데 오히려 팀 팔콘이 그걸 무시하고 정면으로 지름으로써 역으로 갈려버렸죠.
아, 네, 강하네요. 네. 이렇게 되면 또 다시 한번 화물 조금 더 밀어 넣으면서 자, 100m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기술 계속해서 야금야금 빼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SPG 입장에서는 좀 많이 답답해요. 본인들 진영에서 궁극기를 쓰고 이기면 방울 빠졌거든요.
용검! 토크 체력 1!
순보 빠진 것까지 받고요. 안정적으로 그냥.
네, 이것도 살아서 잘 빠집니다.
이러면 본대 싸움, 본대 싸움.
소유!
그 아우.
잡아내면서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투창 좋습니다.
그렇죠.
잡아!
여기서 여우길까지?
이걸 살아요?
여우길의 증폭 매트릭스 싸움까지 이어갑니다. 근데 이러면은 사실 SPG가 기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네. 아, 이거 좀 치명타죠?
이러면 아하, 이거 투유도 가기 직전
투유를 살려야 됩니다. 오!
갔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 이거 SPG 궁극기를 누르고 진 거라서 이거 아르곤 어쩔 수 없어요.
희망은.
아르곤한테 기대는 게 클 수밖에 없어요. 이제
맞아. 그래도 화물은 계속해서 지금 로봇은 110m 향해 달려갑니다.
이 언덕을 이미 넘어왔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러면 우회전까지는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은 사실 이번에 팀팔콘이 석양으로 들어간 다음에 대제창으로 땡겨오면 뒤에서 도착!
몰라요, 몰라요.
아우!
아, 실패! 자, 이러면
석양으로 자리 다 밀고
이렇게 여차 밀고 갑니다. 3점까지 갑니다. 2점.
이거 팀팔콘이 이런 플레이를 정말 너무 잘해요.
네.
석양으로 갈리게 한 다음에 그 갈린 쪽에 파고 들어가서 나뉜 거를 싹 다 뽑아버리는, 잡아버리는 이런 플레이.
그렇죠. 그런 것이 바로 화끈한 전술이고 상위권 팀들의 특허 아니겠습니까?
아, 에이드 깜짝 위도. 근데 이거 마지막 한타인데 현재 소리방벽이 있긴 하거든요.
예.
근데 팀팔콘도 있어서 예.
그 치어도 빛 덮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 끝까지 밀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먼저 써라, 먼저 써라. 위도 딜각 안 나오게 코너에서 한번 사렸다가 나왔을 때 한번 밀고 들어가겠다 이거거든요. 너네가 먼저 눌러라 유도하고 있는 거예요.
급한 건 너네다 이거 아니에요.
맞소리 방벽. 근데 문제는 이러면은 차이가 증폭 매트릭스 피더가 빨리 왔어요.
네. 자, 그래도 여기서 역전의 그 꿈을 아직까지 꿔야 됩니다.
직선 구간에 증폭 매트릭스 깔았고 이러면은 투유 대제창 오기 전에 불사장치 빠졌고 이러면 못 견디죠.
그렇죠. 그 용검 가지고 있었지만 스토크 잡아냈고요.
아, 끝났죠.
이렇게 모두를 잡아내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트레이서도 비빌 수가 없고요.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되면서 팀 팔콘이 3대 0으로 오늘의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확실히 뭔가 그 초반부터 기세를 강하게 가져가고 리드 차이 격차를 많이 벌어둠으로써 위험했던 순간이 없었던 팔콘이죠.
예,
운영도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안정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뭐 뒤로 가면 갈수록 강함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에서 역시나 우승 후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었고요. 왜 이 팀이 최종 1위를 다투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경기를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아, 물론 SPG도 오늘 3대0으로 패배하긴 했지만 아르곤 선수라는 좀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된 경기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오늘 이 팔콘을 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었고 실제로 팔콘 선수들은 그동안 이미 너무나도 많은 경기에서 보여준 것들이 좀 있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뭐 솔직히 어떻게 보면 뭐 예상대로의 경기 결과였다 이렇게 뭐 자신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뭐 본인들은 뭐 오늘 이렇게 이길 걸 알고 있었다 라는 듯한 그런 기세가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경기 내용 자체가.
네, 자 그래서 스코어 3대0 경기를 잡아냈고 POTM은 바로 스토커입니다.
아, 뭐 스토커 선수야. 항상 이게 또 그 어제 경기에서 스토커 선수와 희상 선수의 마트레이서전 그 1인칭 시점이 이렇게 여러 개 화면이 따였는데요.
예,
아, 장난 아니더라고요. 뭐가 보이긴 하나 싶을 정도로 움직임이 화려하고 정확해요.
그렇죠. 스토커 선수에게 잡힐 때는, 인게임 내에서 죽을 때는 뭐지 싶을 것 같아요.